자, 오늘 하승진 전태풍 듀오죠. 이 듀오의 시구와 <laughs> 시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<laughs> 같은 농구 선수인데 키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네요.
야, 한 팀에서 또 함께 이 호흡을 맞추기도 했었고, 아, 이제 여러 영상들을 통해서도 정말 절친 콤비임을, 찐친임을 보여줬던 두 분입니다. 자, 이 케이티 위즈 야구를 정말 좋아한다고 하는데 인사말 들어보겠습니다.
그렇죠.
야구 대표자 케이티 위즈 대표 하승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케이티 위즈의 대표입니다. <laughs> 하승진.
안녕하세요 여러분. 난 누군지 알지? 전태풍!
<laughs> 역시 흥하면
야,
어, 케이티 위즈 선수들 정말 힘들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
전태풍이죠.
어, 그리고 케이티 위즈의 매직은 이제 시작입니다. 오늘 경기 꼭 승리해 주셔서 케이티 위즈 팬분들 계속 야구 경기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
야, 강렬한 에너지를 선물해준 두 분이었습니다.
역시 뭐 방송인이에요. 말을 너무나도 잘하죠.
<laughs> 매끄럽습니다. 자, 이 승리 기원 시구를 시구와 시타가 될 텐데, 오, 전태풍 마운드 하승진 타석입니다.
하승진 선수가 마운드에 섰으면은 와, 타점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죠.
이 층이 아니라 뭐 거의 삼 층에 던지는 느낌이었을 텐데, 와, 이 타자 에이비에스 존이면 어떻게 스트라이크 존 돼야 하나요?
<laughs> 방망이가 거의 이쑤시개네요. <laughs>
<laughs> 자, 오히려 마운드보다 좀 앞쪽에서 던지는 왼손 투수. 야, 태풍 같은 몸쪽!
그리고 하승진 선수는 지금 타격 폼을 <laughs> 김민혁 선수를 따라했어요.
야. <laughs>
그대로 들고 나가시면 됩니다.
네, 예, 뭐 리듬감 있게 나가는데요. <laughs>
이게 의도된 거라면 전태풍 선수의 제구가 완벽하네요.
아, 제구 좋은데요?
가장 안 아픈 부위 엉덩이를 맞춰줬어요.
정확하게 맞춥니다.
하승진 선수 뒷다리 지금 떨고 있잖아요.
이야, 그러니까요.
김민혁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예요.
아, 야, 완벽한 이 계획과 실행이었습니다.
<laughs>
퇴장까지 완벽했고. <laughs> 자, 이렇게.
연습을 했을지도 알 수 있고요.
그렇죠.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오늘 엔씨 다이노스의 정규 시즌 최종전, 오늘 경기 시구 행사는 스타벅스 창원 엔씨파크 알 점장 이자영 점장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아.
마지막 홈경기에 시구를 하게 되어서 정말로 영광입니다. 오늘 마지막 홈경기 엔씨 다이노스 꼭 우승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저도 시즌 내내 자주 뵀던 분이라.
<laughs> 그렇죠. 아니 여기 중계석에서도 지금 매장이 유독 오늘 매장의 간판이 번쩍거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아마 야구 팬들도 잘 아실 거예요. 경기장에 오셨으면.
맞습니다. 네, 미소도 아름다우시네요. 네.
예. 어우, 간결한 동작입니다. 테이크백은 좀 짧았는데. 예.
<laughs> 요즘에 이 딥 섹션 동작이 굉장히 어, 짧아야 된다는 걸 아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.